안녕하세요. 윤기성 미카엘 신부입니다. 씨피비씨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서포터즈인 블루프렌드 샵 이삼사공을 소개합니다. 기도, 후원미사 참례, 청취 권유, 재능 기부, 협찬과 후원으로 블루프렌즈가 되어주세요.
사순 제이 주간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오늘의 강론, 부산교구 데레사여자고등학교 교목 김성앙 대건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시겠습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고 길을 가시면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보다시피 우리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고 있다. 거기에서 사람의 아들은 수석 사제들과 율법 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사람의 아들에게 사형을 선고하고 그를 다른 민족 사람들에게 넘겨 조롱하고 채찍질하고 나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의 아들은 사흘 날에 되살아날 것이다. 그때 제베대오의 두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께 다가와 엎드려 절하고 무엇인가 청하였다. 예수님께서 그 부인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하고 물으시자 그 부인이 스승님의 나라에서 저의 이 두 아들이 하나는 스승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앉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가 무엇을 청하는지 알지도 못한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그들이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내 잔을 마실 것이다. 그러나 내 오른쪽과 왼쪽에 앉는 것은 내가 허락할 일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정하신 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다. 다른 열 제자가 이 말을 듣고 그 두 형제를 불쾌하게 여겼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너희도 알다시피 다른 민족들의 통치자들은 백성 위에 군림하고 고관들은 백성에게 세도를 부린다. 그러나 너희는 그래서는 안 된다. 너희 가운데에서 높은 사람이 되려는 이는 너희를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 또한 너희 가운데에서 첫째가 되려는 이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한다. 사람의 아들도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또 많은 이들의 몸값으로 자기 목숨을 바치러 왔다.
부산 가톨릭 평화방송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생은 무엇입니까? 독일의 문학자 한스 카로사는 인생은 너와 나의 만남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인간은 만남의 존재입니다. 산다는 것은 만난다는 것입니다. 부모와의 만남, 스승과의 만남, 친구와의 만남, 좋은 책과의 만남, 많은 사람과의 만남 등등입니다. 인간의 행복과 불행은 만남을 통해서 결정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학생은 훌륭한 스승을 만나야 실력이 쌓이고, 스승은 뛰어난 제자를 만나야 가르치는 보람을 누리게 됩니다. 씨앗은 땅을 잘 만나야 하고 땅은 씨앗을 잘 만나야 합니다. 인생의 변화는 만남을 통해 시작됩니다. 만남을 통해 우리는 서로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런 말씀을 들은 여러분에게는 지금 하나의 생각이 떠오를 것입니다. 나는 좋은 만남이 있어서 다행이다. 혹은 나는 지금까지 좋은 만남이 있었나 하는 의문도 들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까지 좋은 만남을 가졌든 지금까지 좋은 만남을 가지지 못했든 우리 인생의 모든 만남을 좋게 만들 최고의 만남을 우리는 벌써 이룬 사람들입니다. 그 최고의 만남은 다름 아닌 예수님과의 만남 때문입니다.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가 원하기만 하면 이룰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과의 만남은 전적으로 자신을 내어주는 자기 헌신적인 사랑을 받을 수 있는 만남입니다. 그러니 그 만남을 위해 나의 시간 정도는 얼마든지 쪼갤 수 있겠지요. 예수님과의 만남은 설레이고 기다려지는 만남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를 만나게 됩니다. 사람들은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를 보며 당치도 않은 대단한 부탁을 한다고 해서 염치도 없느니 지금이나 옛날이나 부정청탁은 여전하구나 라고 생각하실 것입니다. 이런 평범한 생각은 복음 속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불편하게 여기는 어머니의 청탁 이면에는 순수한 마음도 있습니다. 단순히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삶의 모든 것이 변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의심 없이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만남으로써 삶의 모든 것이 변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 변화의 이유를 섬김이라는 우리 삶의 자세로 설명해 주십니다. 섬김은 바로 나의 요구가 아니라 타인의 요구를 수용하는 것입니다. 즉, 오늘 예수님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두 가지 사실을 배우게 됩니다. 첫째, 예수님과의 만남은 우리 삶을 온전히 변화시킬 수 있다. 둘째, 삶을 온전히 변화시키는 결정적인 이유는 타인의 요구를 수용하는 섬김에서 비롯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인생 최고의 만남을 이룬 사람들입니다. 그 만남을 통해 사람들과의 만남이 행복한 만남으로 바뀌어 갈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도 그러한 행복한 마음을 느끼게 만들어 주도록 합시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도록 만들어주면 어떨까요? 이런 의미에서 이번 한 주간은 예수님의 만남을 따라가 볼까 합니다. 이번 주 토요일까지의 강론 주제 역시 예수님의 만남으로 정해볼까 합니다. 예수님의 만남을 통해서 우리는 어떤 삶의 자세와 신앙을 배울 수 있을까요? 내일도 오늘의 강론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은총 가득한 하루 보내세요.
지금까지 부산교구 데레사여자고등학교 교목 김성앙 대건안드레아 신부의 강론을 들으셨습니다. 내일도 김성앙 신부의 강론이 이어집니다. 오늘의 강론은 매일 오전 열한 시 순교자들의 신앙을 본받아 미사를 봉헌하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와 함께합니다.